오우. 바깥쪽에 두 명 있고 내부에 움프 든 사람 하나 있는 건가? 방금 이쪽에서 움프 사운드 들렸고 바깥쪽에서 총소리가 두 개 들렸던 것 같거든요. 하나는 절 쐈고 나머지 하나는 절 쏘는 다른 누군가를 쏜 느낌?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제 무게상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잡기 좀 어렵고 그냥 외부 사람들이 들어오길 좀 바래야 될 것 같은데? 저 사람들을 잡으러 가기 좀 찜찜한데. 에미사고 집 뒤로 빠져나갔을까? 아니 저쪽 안에 아직 있을까? 이걸 모르겠어요. 집 아니면은 붙어볼 수 있거든요. 근데 나갔는데 도로 쪽, 저 사람인가 보다. 후, 컷. 전술 가방 같은 거 없나? 판처 챙겨서 나가게. 이게 시작 경로로 주변에 내린 사람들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빠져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 시체도 그냥 먹을 생각하지 말고 내부에서 그냥 먹을 거 먹고 앞에 버기 하나 있었잖아요. 그냥 그거 타고 그냥 런치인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저거 이제 먹겠다고 나가는 순간 또 죽지 않을까? 오늘 계속 그렇게 죽은 게 많아서. 근데 투척물 상태가 많긴 한데 뭔가 아쉽네. 원래 루인스에선 이거보다 훨씬 배 단단하게 챙겨 나가야 되는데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이히, 맛있다. 씨. 진짜 없는 거지? 아, 이런다니까 사람들이 참. 웬만하면은 이런 잠수 유저로 굳이 킬을 올리고 싶진 않은데 지금 미션하는데 방해될 것 같아서 갑자기 무슨 짓 할지 모르니까 일단 잡아 놓을게요. 잠수 유저예요. 배그가 웹 이벤트랑 일반 1일 보급 미션 때문에 그냥 게임은 안 하고 게임 켜놓고 시간 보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약간 맵 중앙에 사람들이 잘 안 올 것 같은 곳에서 이렇게 존버하고 있어요. 돌섬이나 어디 위에 올라갈 수 있는 곳에서, 아니면 풀 같은 데 숨어서. 그리고 가끔 저런 분들이 계속 잠수하고 있는 게 아니라 움직일 때 있거든요. 갑자기 일어나서 주먹질 할 때도 있고. 다음 서클 중요. 이제 여기서 떡상을 하느냐 아니 이동해야 되는 곳도 좀 좋은 자리이려나. 남아볼만 하면서 이쪽 언덕 좋거든요. 아래 발소리. 그냥 바로 죽일게요. 화염병 두 개 버리고.
연막탄 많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연막탄 4개는 챙기자. 화염병은 잘 안 써요. 근데 지금 정도면 수류탄 하나 버리고 화염병 2개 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다. 이쪽 집 쪽이랑 1평집짜리들이 있어서 이거 괜찮네요. 이견 수용, 이견 수용. 수류탄 7개거든요. 충분히 많아. 다른 사람이 혹시 이거 주술까봐. 어? 저 화염병 다 던져버렸구나. <laughs> 아씨, 깜빡했네. 화염병 2개 남겨놓은 줄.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네. 안정성은 올라갔네. 그러니까 공격성이 떨어지긴 했어 이러면. 근데 연막탄 5개라 이쪽 도로 엔딩이나 막 이런 쪽 엔딩 났을 때 연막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확실히 그 서클 걸리면은 약간 요런 서클? 문제 없을 것 같긴 하다. 아, 근데 이거 좀 어렵네. 1평집 일단 제일 무난하고요. 여기 아니면 이쪽 먹고 싶거든요. 저는 언덕자를 먹고 싶은데 근데 언덕 지점으로 보면은 이쪽이나 이쪽 먹는 게 맞아. 일단은 버기 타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킴님, 요구님 hi. 일단 수류탄 저쪽 어딘가에서 터졌는데 소리 먼 거 보니까 언덕인 것 같고요. 이쪽은 그냥 여기 능선 아랫길 이쪽에서 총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결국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지. 이쪽 아래에서 총소리 나는 분도 이쪽으로 오실 거고, 근데 아래쪽으로 오시겠다 이분들은. 여기가 언덕이 아직 많이 걸려있고 이쪽도 집이 걸려있어서 굳이 이쪽 바위라인으로 나가서 이렇게 넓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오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발소리 잘 듣고 있다가 오는 거 판처나 벡터로 잘 잡아주겠습니다. 수류탄 6개, 섬광탄 3개, sawed-off도 들고 있다. 중요한 거다. 가끔 진짜 중요한 상황에서 sawed-off가 있다는 걸 까먹어서 아예 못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이 중앙 바위라인이 일반적으로 쓰기가 좀 애매해요. 근데 여기 버기 하나만 끌고 가도 좀 쓸 수 있을 거야. 버기만 돼도 약간 일어나서 쏘려다가 죽을 수는 있어도 자리 자체는 제가 이거 차만 잘 되면 만들어 볼 수 있을걸요? 나댈 수 없지만. 네, <laughs> 오늘 게임은 굉장히 잘 안 되는 편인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네, 게임에 집중하자면은 이쪽 뒤에서 에이스 소음기 소리 났고 이쪽 위에서 에미사고 사운드 났고 오토바이 소리 나다가 꺼졌는데 이쪽으로 오겠죠? 잡아주고 투척물 다 버린 다음에 일어나서 투척물 싹싹싹싹 긁어와주고 아, 이게 하필 건너편으로 갔네. 이쪽 바위라인에서 결국 이쪽으로 먹으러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중에 건너가야 될 텐데 지금 미리 건너가? 그리고 위쪽에서 내려온 걸 상대해? 아니, 이쪽 안전하게 상대하고 이게 살짝만 땡겨와 주면은 나쁘지 않은데? 위에서 아래에서 싸우고 약간 위에서랑 이쪽 아래 수류탄인 거 보니까 이렇게 싸우는 건가? 아니면 이쪽에서 이렇게 던진 건가? 그리고 저쪽에서 SR 소리 났고 이제 이쪽에서 오는 분들 상대해야 되는데 그게 좀 어려워서 이쪽에서 오는 분 상대할 때 각도가 좀 구리잖아요 지금 제가요. 각도가 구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 1평집 쪽을 먹어줄까란 고민 살짝 드는데 아, 보였다. 오른쪽에서도 발소리 나는데? 왜 야도 여기로 왔냐? 이쪽 사람 죽었나? 방금 1평집 이쪽을 누가 쏴줬거든요? 내가 수류탄 킬 먹고 나서 킬 로그 뜬 거 있어? 스크스? 그러면은 이쪽 집, 이쪽 집, 그 다음에 이쪽 건너편인 것 같은데 건너편이 이쪽일 것 같은데 이쪽에 있으려나? 확실하지가 않고요. 건너는 가야 된다는 거지. 또 연막 깔고 중간에도 깔고 집 쪽에도 하나 깐 다음에 오른쪽 위에 바위가 많거든요. 저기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저기 나무 쪽에 하나 보이고 지금 사람 바위 쪽으로 내려온 거 발견.
아, 저쪽 사람 잡을 수 있을 때 잡을 거 그랬나? 바위 쪽 사람 잡아야지 치킨 먹기 좋다고 생각해서 나무 쪽에다가 총 쏠 수 있을 때 안 썼는데 일단 1대1 됐고요. 바위에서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거든요, 저 사람이. 좀 짧게 던졌다. 방금 저쪽으로 뛰는 건 봤고, 일단 헛짓거리 못하게 성화탄부터 던지고, 성화탄부터 던지고, 성화탄부터 던지고, 성화탄부터 던지고, 성화탄부터 던지고. 아, 나이스 샷! 근데 언제 왼쪽으로 갔지? <laughs> 저 나무 있는 줄 알고 성화탄 3개 정도 던졌는데 왼쪽에서 발소리 나더라고요. 성화탄 1개인가 2개인가 좀 잘못 던졌는데 그래도 맞았는지 눈 들고 있더라. 손. 여기서 뛰어오고 있었으니까 저는 가장 가까운 이 나무 쪽, 왜냐면 저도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러면은 이 나무 쪽으로 살짝만 움직여도 이제 각이 안 나오니까 당연히 이 나무 쪽을 끼겠지 싶었는데 여기서 이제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성화탄을, 아, 위에서 살짝 보였네 이거. 전 못 봤어요. 여기서도 꽤 보였다. 그래서 저 계속 여기다 성화탄 던졌는데 다시 2분 시점 성화탄 하나. 이것도 조금씩 맞았다. 계속 맞았네. 옆에 던진 것도. <laughs> 서클 맞을까 일단 뛰었고.